자, 선생님도 제가 계속 요즘에 이제 막 밤잠을 못 자는 게 지금 너무 중요한 <laughs> 시기거든요. 그래서 6, 7, 8월에 진짜 결판 납니다. 그래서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하셔야 되는데, 나보다 내가 진짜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. 예를 들면. 근데 나보다 더 열심히 한 사람 꼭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너무 열심히 한 거를 막 그렇게 과대평가할 필요 없고, 그 다음에 공부를 오늘 좀 못할 수도 있어요. 그러면 막 큰일 났다 막 이럴 필요는 없어요. 왜냐하면 결국 나랑 경쟁이거든요. 내 자신하고. 그래서 굳이 이제 남하고 비교할 필요는 또 없어요. 내가 잘 못한 날. 왜냐하면은 내 공부할 내용을 다 공부하면 붙어요. 그래서 결국은 나랑 경쟁이에요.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고, 공부를 많이 한 날은 나보다 항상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 있다는 걸 명심해 주세요. 그래서 내가 공부를 제일 많이 해야 되거든요. 그래야 한 명 뽑아도 붙는 거예요. 티어가 몇 명 될지 모르지만 그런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하셔야 붙어요. 그래서 양만 중요한 게 아니라 항상 나보다 공부하는 사람은, 나보다 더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은 꼭 있기 때문에 공부 양만 중요한 게 아니고 공부 방법의 효율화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양만 중요하진 않아요. 왜냐? 그래갖고 경쟁자를 못 이겨요. 나보다 공부를 많이 하는 사람이 꼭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공부를 제일 많이 해야 되고 내 공부 방법이 가장 효율적이어야 해요. 그래야 1등 해요. 아시겠죠? 그래야 1등을 하는, 그러려면 계속 자기 반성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선생님들께 제가 계속 자기 반성하면서 나를 막 괴롭혀가면서 공부하는 <laughs> 방법을 알려드리는데 그럼 막 희열이 느껴져요. 막 몰입할 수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제가 그거를 알려드리는 것이고 모르면 저한테 찾아오세요. 아셨죠? 자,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지금부터 8월까지 거의 결판 난다. 여름을 잘 보내면은 붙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. 근데 여름을 잘 못 보내면은 그걸 만회하려면 그 다음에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야 돼요. 자, 그래서 지금부터 엄청 열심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근데 효율적으로.